두 개 뭘 살까요? 고민하고 있는데 그것도 올렸어. 깜짝 놀라버렸네. 나 같으면 두 개 다 살 건데. <laughs> 그 내가 댓글로 남겼어요. 두 개 다 사세요. 부자들은 고민하지 않습니다. 저는 바로 다 질렀어요. 벤츠, 뭐 S클래스 그냥 다. 시계 이거 내가 이거 4,300만짜리 아닙니까? 롤렉스. 시계 4개 있습니다. 고민하다 몇 개 사버렸어요. 그렇습니다. 저는 옷도 몇 개 사거든요. 그냥 하고. 고민할 시간에 고민 피곤하거든요. 진짜 피곤해요. 그 에너지를 딴 데 쏟자는 거죠. 빌 게이츠 한번 고민해버리면, 빌 게이츠는 1초에 고민해버리면 걔는 돈이 엄청난 미친 나라가 가버린 거예요. 부자들은. 부자들은 정말 아끼는 게 뭔지 알아요? 시간입니다. 부자들은. 그래서 기사들을 데리고 다니는 이유가 뭐냐면은 부자들이 뭐죠? 편하게 다니는 이유 그것도 있지만 생각을 해야 돼요. 생각. 보세요. 내가 이제 큰 기업의 회장입니다. 오너라고요. 그러면은 다른 사람하고 뭔가를 이제 계약하러 갑니다. 왜 운전하러 가보세요. 계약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습니까? 차에 편하게 뒤에 앉아가지고 검토하는 거죠. 검토를. 그러려고 기사를 대동하고 다니는 이유입니다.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 이유가 편하면서 몸이 편해야지 좋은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좋은 차를 타고 기사를 데리고 다니는 거죠. 그래서 비행기도 그렇고요. 왜 그렇게 고가 비싼 걸 비행기를 타고 다닐까요? 왔다 갔다. 그렇잖아요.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센터입니다. 이 센터를 우리가 제 이름으로 센터를 매입해서 이게 10억짜리입니다. 10억입니다. 10억을. 이 10억을 제가 3개월 정도 안 그래서 벌어가지고 바로 강남 이사 와가지고 바로 이게 사버린 겁니다. 인테리어가 2억 들었어요. 우리 기장님 놀랬습니다. 지금. 내가 봤어. 세상 그런 겁니다. 세상 그래요. 오늘.